네, 안녕하세요. 천월신궁입니다. 오늘은요, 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소띠분들에 대해서 세대별 남성과 여성 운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알려드리려고 여기다 열심히 조금 써놨어. 실수 안 해야지. 이 안보살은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여기다가 세대별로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제가 좀 시선이 아래로 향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이십 대의 정축생분들입니다. 정축생분들은 갑진년에는 일에 대해서 좋은 영향을 받기 위한 일이 될 듯 말 듯한 그런 방향이었다면 우리 을사년에는 다가오는 해죠. 을사년에는 조금은 아플 수 있는 해가 됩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될 듯 말 듯 하던 게 깨질 수도 있고 또 내가 사람들하고 있어서의 구설도 조금은 약하게 소멸이 될 수 있습니다. 징팔하여 깨질 수 있는 해가 되기 때문에 요번 연도에 많은 준비를 해두셔야 합니다. 갑진년에. 갑진년에 많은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냐. 이직을 할 것 같으면 분명하게 정확하게 동짓달 되기 전에, 음력 십일월이 되기 전에 방향에 있어서 알려드릴 테니 움직이셔야 하고, 사업은 이 년 뒤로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이동, 이사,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은 이번 연도에 시작해서 문서를 잡고 넘어가시는 건 괜찮아요. 을사년에 잡는 건 안 되십니다. 그러니 이번 연도에 문서를 잡고 내 거를 만든 다음에 내년이 된다 그러면 이직이라든지 이사, 그리고 또 문서라는 건 내 이름을 쓰는 모든 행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새로운 도전도요. 내년에는 깨질 수 있어요. 깨지는 운이 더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요번 연도에 긍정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잡을 수 있을 때 잡아놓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방향은요, 동남쪽하고 북쪽입니다. 일 순위는 동남이고 이 순위는 북쪽입니다. 동남을 보시는 게 더 좋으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십 대 을축생분들입니다. 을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있어. 요번 연도까지는 사람들이 화합을 하고 사람들과에 있어서 큰 트러블 없이 무난하게 넘어갔다면 내년에는 그 넘어간 거에 있어서 유지를 하는 해가 되셔야 돼. 더 이상 사람과의 인맥에 있어서 늘리는 것보다 사람들과 내가 더 돈독하게 인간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해가 돼야 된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라든지 이동, 이사 이런 부분에 조짐은 분명히 내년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연도에 이십 대에 해당이 되시는 정축생 분들하고 사십 대 을축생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방향을 일러드릴 테니 내년에 대비하여 맞는 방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 순위가 북쪽이고 이 순위는 남쪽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년에 대한 방향을 알려드리는 거야. 내년에 대한 방향으로 미리 이번 연도에 문서를 잡고 넘어가야 되는 게 이십 대와 사십 대의 소띠입니다. 문서를 잡아야지만 금전에 대한 원활함이 있고 소멸이 없으며 내가 지금 모든 많은 관재와 매매에 있어서도 요번 연도에 운을 많이 타셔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같이 시월과 십일월 달에 많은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 달에 해당이 되는 방향이 있고 또 해운년에 따라 또 달에 따라 일에 따라 방향은 달라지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을사년에 대한 방향 그리고 운수입니다. 그러나 오십 대의 소띠분들은 하늘에 동아줄이 내려오는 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도까지 지지부지했던 매매, 문서의 활발한 움직임이 있는 해가 돼요. 내년에는 우리 이 소띠분들의 특징이 내가 가고자 하면 그걸 꼭 해내야 하기 때문에 굉장하게 타이밍을 맞춰서 가기에는 조금 느린 편에 속해요. 그러나 내년에는 이 하늘의 동아줄을 받으시려면 미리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고, 동짓달 음력 십일월부터 작은 설이라고 하죠. 이때부터 남쪽과 동쪽에 관한 투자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내년에 대해서. 그러면 내가 물건지가 이 방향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내놓은 부동산의 위치라든지 방향이라든지 또는 내가 거주하는 곳을 바꿔서 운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사업을 하셔도 좋고요. 사업에 지지부진했던 분들에게는 분명히 영업에 있어서 매출이 상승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러려면 지금은 아직 포기하기에는 이르다는 거야. 이르기 때문에 이사도 괜찮고 요번 연도까지는 내가 조금은 참고 가는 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우리 육십 대 분들, 신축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반은 얻고 반은 버리는 해가 돼요. 방향에 있어서 남쪽이 아니면 나머지는 다 버리는 해가 돼. 그래서 양력, 갑진년 양력 시월 십일월 달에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꼭 본인의 생년월일에 맞춰서 부동산에 대한 매매수에 관한 상담 또는 본인이 그런 노력을 방향에 맞춰서 많이 기울이셔야 합니다. 구설에 있어서 내년에 조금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십일월까지 있었던 구설은 소멸이 될 수 있어. 앞전 영상에 드린 방향에 맞춰서. 그러나 그게 끝나지 않으면 거기에 플러스 들어오는 구설이 나쁜 영향으로 합해지면 그게 해결이 될 수 없으니 빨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우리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내년에는요, 이 나무목, 나무와 관련된 인테리어를 가까이 하시면 운의 상승이 좀 있습니다. 팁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세대별 다 똑같고요. 또 우리 소띠분들이 한적하고 조용하고 생각을 집중할 수 있는 숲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소리도 나빠하진 않지만, 낚시나 이런 걸 싫어하진 않지만, 굳이 따지자면 숲에 가서 내가 그런 향을 맡고 땅을 밟고 혼자 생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 내가 그 행위를 할 수 없다 그러면 그 기운이 있는 물건을 집에 갖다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세대별로 하나씩 찝어드리는 거는 최대한 생년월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도 운이 또 달라요. 음하고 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대별로 최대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니 우리 이십 대 분들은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요번 연도의 문서를 잡고 넘어가셔야 이동, 이사, 이직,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이 탈이 없고 방향 꼭 참고하시고, 사십 대 을축생 분들 같은 경우도 방향에 있어서 미리 문서를 잡고 넘어가셔야 함이 맞습니다. 오십 대 분들은 내가 가진 이제까지의 모든 일들이 풀리는 해가 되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큰 걱정은 내년에 대해서는 없으셔도 돼요. 하늘의 동아줄은 사람들과에 있어서 돈독한 정, 육십 대 분들에 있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십 대 분들도 그 부분은 인지를 하셔야 합니다. 사람들과의 구설만 조심하시라는 거야. 좀 정을 돈독하게 쌓아가시는 것만 요번 연도에 하시면 매매수에 있어서는 크게 성공을 하실 거예요. 우리 육십 대 분들은요, 건강에 있어서도 내가 어지럽고 답답해요. 우라가 가득 차서 이 사주상에도 비장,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 우리 육십 대 분들은 내년에는 건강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폐활량, 또 내가 이 혈행관리만 조심하시면 탈이 없다 하십니다. 그 다음 여성분들 알려드릴게. 우리 이십 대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하고 좀 달라요. 식신이라 하여서 먹을 복록을 불러일으키고 사람들과 있어서 구설이 없는 해가 됩니다. 요번 연도까지는 마음의 우울증도 있었을 거고요. 사람을 만나기 싫었을 겁니다. 왜? 몸이 무기력하기 때문에. 그러나 내년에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먹을 복록, 특히 내가 일함에 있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에 대한 큰 운이 들어오니 일자리에 있어서 많은 신경을 쓰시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거는 밝은 빨간색이에요. 아주 쨍 빨간색을 가까이 하시면 내년에는 운수가 길하십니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꼭 노력을 기울이셔야 돼. 그러니 동북쪽과 동쪽에 관하여 투자, 이사, 이직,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 투자를 꼭 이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십 대 분들은 이동안에 내가 해놨던 거를 걷어들이는 해가 돼요. 내년에, 을사년에. 이번 연도까지는 뭐에 홀린 듯이 돌아다니기 열심히는 했는데 근데 소득이 없는 해였어. 그러나 내년 을사년에는 분명하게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는 해가 됩니다. 그러하니 마음의 빗장을 푸시고 조금 포옹하는 쪽으로 가셔야 본인한테 길하시다는 거 여성 사십 대 소띠분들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좀 말이 다릅니다. 오십 대 분들은요, 갑진년까지는 어떻게 이어갔어요. 구설도 조금은 크게 받을 걸 내가 작게 받고, 또 내가 모든 걸 다 이루진 못했더라도 한 가지에 대한 매매건도 방향이 맞았으면 되신 분들이 있고, 방향이 안 맞았다면 조금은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포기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동남하고 동북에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요번 연도에는 조금의 운이 더 상승하는 해였고요. 내년에는 그걸 지켜가시는 해가 되어야 합니다. 동남과 동북의 내년에 매매수에 있어서 이동을 하거나 내가 쟁취를 하려 그러면 새로운 투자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지지부진했던 이번 연도에 대한 건을 해결하시려면 한 가지의 이행이 있으셔야 합니다. 부동산, 이 중개업자를 바꾸시던지 내가 그 방향에 맞춰서 동남이나 동북에 움직이셔서 내가 갖고 있는 다른 투자한 물건지에 대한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하나의 비방을 알려드리는 거야. 분명히 움직일 수전이 지금부터 들어오실 겁니다. 하반기부터 갑진년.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이 문제의 고리고리. 영업하시는 분들은 요번 연도 간신히 넘어갈 수 있었어요. 내년에는 큰 기대보다 내가 여기에서 더 나아갈지에 대한 걸 공부를 하고 준비를 조금 더 하셔야 합니다. 내년 초반까지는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반부터는 기운이 달라질 수 있으니 생년월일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여성분들은 대체적으로 내년에는 내가 진척이 없는 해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자중하셔야 하니 요번 연도에 끝나지 않는 일들을 특히 매매수를 조금 많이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앞전에 설명을 드렸죠. 내년에 맞는 방향에 있어서 이사를 가면 운을 받아서 골칫거리였던 매매수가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비방을 알려드리는 거야. 육십 대 분들은요, 요번 연도까지는 가족의 화합이 강하고 사람들과에 있어서 큰 트러블이 없는 해가 되셔야 되는 해가 맞습니다. 우리 소띠분들, 육십 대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늘의 동아줄이 내려왔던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어, 요번에 동아줄을 갖고 조금 이어가는 해가 돼야 돼. 남성분들은 동아줄을 받는 거고요. 여성분들은 동아줄을 이어가는 해가 되는 거야. 그러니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쪽 전체만 보시면 돼요. 내년 을사년에는. 남쪽 전체만 보시고 사람들하고에 있어서 구설도 소멸이 될 것이며 요번 연도에 있어서 전혀 생각지 못하게 얻었던 문서를 절대로 더 투자를 하거나 그걸 갖고 내가 요번에 좀 소득을 얻었으니 내년에 더 잘 되겠지라는 투자를 이행하시면 안 됩니다. 내년에는. 방향이 남쪽이 아니라면. 그러니 우리 여성분들 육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내가 조용히 가는 해가 되셔야 돼. 그러니 요번 연도에 있는 골칫거리를 내년까지 풀어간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전체적으로 봐드리자 하면 우리 소띠분들은요, 싫은 건 죽어도 못해요. 내가 아니라면 절대 아닌 거야. 그러나 내가 한번 마음 먹고 화합을 가지고 사람들과 어울렁 더울렁 다 같이 지내야 되겠다. 그러면 내 마음에 온전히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꺼내주는 성향들이 많아요. 그래서 소띠분들이 상처도 많이 받고 마음의 빗장을 가지신 분들도 많거든. 그러나 내년에는 많은 사람을 포옹할 수 있는 해가 되셔야 돼. 그래 오늘 이어가거나 하늘의 동아줄에 있어서 끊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인간관계에 있어서 중요하게 이어가셔야 함이 오늘 우리 소띠분들에게 드리는 큰 포인트예요. 매매수에 있어서 세대별로도 다르지만 매매수에 있어서는 길하십니다. 내년에. 방향만 맞춰주시고 미리 대비를 하셔서 이행을 하시면 복을 지어야 복이 오기 때문에 이행이 된 만큼 나한테 그 결과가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리 내년이 오기 전에 세대별로 운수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니 또 비방법도 말씀드렸으니 이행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천월신궁이었습니다.